네, 신한은행이죠. 신한솔에서 하면 되고요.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후로 네, 급여 이체 내역이 없는 분들 대상이고, 이벤트 신청은 그 이후에 됐어도 이벤트 신청은 되더라고요. 네, 신청돼도 지급이 안 되니까 주의하셔야 되고, 작년 팔월인가 네, 입금한 내역이 있더라고요. 저 같은 경우에 찾아보니까는 어, 십일월 삼십 날까지고, 일단은 이십삼 년 유월부터 이벤트 응모 전월까지 급여 실체 실적이 없어야 되고요. 어, 이벤트 응모하고 본인 입출 계좌에 월 합산 타사에서 넘어와야 됩니다. 타사에서 넘어올 때 급여라든지 월급이라든지 적혀 있어야 되고요. 한 번 넣으면은 네, 일만 원 지급하는데 삼 개월 연속을 하면 네, 이만 포인트를 추가로 지급합니다. 총 삼만 포인트 마이 신한 포인트로 받을 수가 있는데, 마이 신한 포인트는 어, 마이 신한 체크카드나 신용카드가 있어야지 원화로 출금이 가능합니다. 예전에는 그런 규정이 없었는데 몇 년 전에 바뀌었었죠. 이벤트 기간이나 주의사항은 네, 읽어보면 될 것 같고요. 음, 단계 및 내용은 나와 있고, 첫 급여 이체하면은 네, 일만 포인트를 주고 삼 개월 연속 이체, 이체하면 이만 포인트를 추가로 지급하는데, 어, 지급 시점은 둘 다 이골초 지급이니까 일만 포인트 먼저 들어오고 그 다음에 이만 포인트 나중에 들어오겠죠. 음, 급여 이체 내역이 없는 분들은 나쁘지 않죠. 삼만 원. 네, 넣었다가 빼면 되니까 그냥 꼭 입금할 때 급여라고 입력하고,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